네, 안녕하세요. 용인붕붕입니다. 대기하다 첫콜 배차 받았습니다. 여기가 마성리에서 인천 동춘동 가는 콜 배차 받았습니다. 네, 시간은 한 50분 나오네요. 아, 라마다 근처네요. 네, 콜수행 하겠습니다. 네, 동춘동에 도착했습니다. 나가는 길을 못 찾고 있습니다. 거꾸로 가나? 그래서 아파트는 그냥 조금 번거롭고 위험해도 들어온 길로 나가는 게 제일 속 편한 것 같습니다. 네, 나사렛 병원 동춘동, 연수동, 동춘동 말고 뭐라 하더라? 청학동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여기가 그래도 괜찮은 곳인데 콜이 잘 안 나오더라고요. 여기 쪽에 킥보드가 별로 없네요. 자전거는 카카오 자전거 있네요. 카카오 자전거. 여기서 그냥 여기 이쪽에서 자전거 앞에서 대기하겠습니다. 세 군데를 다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저번에 라마다 쪽 가니까 연수동에서, 연수역 앞에죠. 이쪽에서 지금 콜이 좀 올라오더라고요. 콜 대기하겠습니다. 네, 배차 받았습니다. 청학동에서 흑석동 가는 콜이고요. 좀 있어 봤는데 가야 되는 게 맞을 것 같아서 배차를 받았습니다. 근데 직선거리 1.6km에서 배차가 들어왔는데 엄청 멉니다. 네, 이렇게 뺑 돌아가야 돼요. 청학동이라고 해서 이쪽을 생각했는데 그냥 반대쪽이네요.
네, 카카오 타고 왔는데 1,900원 많이 나왔네요. 네, 시간은 37분. 콜생하겠습니다. 흑석동 도착했습니다. 좀 많이 위쪽에 도착을 했네요. 네, 이쪽에 빗물 펌프장이 있습니다. 이쪽 같은데 공영주차장. 그리고 의외로 이쪽에, 아, 참 죄송한 얘기지만 이게 장례식장에서 콜이 좀 나와요. 좀 기다리면 나오긴 하는데 뭐 휴가철이라 이게 나올지는 모르겠지만, 네, 하여튼 여기는 뭐 여기도 뭐 음식점 보이긴 하네요. 네. 네, 흑석동 조그만하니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로 넘어가 보려고 했는데 사당이나 서울대 있구나. 지금 이쪽으로 좀 가보려고 했는데 뭐 버스가 없네요. 여기서 콜 뜨면 뭐 자전거 타고 내려가면 되는데 안 좋은 자리 떨어졌습니다. 아까 그 근거리 그나마 좀 뭐 1.몇 킬로 뜬 게 잠실 38 티맵이죠. 티맵 38 고촌 1km, 실거래 1km에서 274 여기 딱 두 개 떴었는데, 김포도 어렵고 잠실 38 가긴 그렇고 이렇게 하나 둘 이렇게 거부를 하다 보니까 뭐 몇 개 있지도 않은 상태에서 그냥 힘들 것 같아서 오긴 했습니다. 여기서 다시 한번 뭐 좋은 건 아니지만 빠른 배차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배차 받았습니다. 상도역에서 배차 받았고요. 아, 뒤에 이제 직선으로는 1.2km인데 그래도 뺑 돌아가야 됩니다. 잠실 가는 건데, 아, 그냥 배차 받았습니다. 너무 하나도 안 떠가지고. 배차는 이쪽에서 받았습니다. 스윙을 타고 왔습니다. 2.7, 1.1km는 넘은 것 같은데, 아, 너무 많이 나오긴 하네요. 이거밖에 없어가지고 다른 거 있긴 했는데 제일 빠른 거 타고 왔습니다.
네, 22분 나오네요. 이 아파트가 너무 헷갈립니다. 이게 하나로 다 연결된 게 아니라 지하 동마다 이렇게 뭐 이렇게 몇 동, 지하 몇 동 지하 이렇게 돼 있나 봐요. 헤매다가 윗동으로 다시 올라가는데 평평한 동이 아니라서 언덕배기 동이라서 나눠 있나 봐요. 입구가 이쪽에 하나, 이쪽에 하나 있습니다. 네, 골생하겠습니다. 네, 잠실에 도착했습니다. 네, 제 위치는 이쪽이고요. 네, 잠실 새내역 앞에 상권이죠. 네, 많이 있습니다. 여기서 멀리 갈 필요가 없죠. 없을 것 같아요. 이쪽은 조금 멀리 보면 이쪽이 방이동이고요. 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석촌동, 석촌 호수도 이렇게 있으니까 이렇게 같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는 그냥 요 앞에 아파트 쪽에서 나가서 네, 골대기 하겠습니다. 네, 배차 받았습니다. 잠실 새내역 근처에서 덕이동 가는 콜 배차 받았고요. 네, 무료 자전거가 있길래 한 200m 탄 것 같습니다. 시간 48분 많이 걸리네요. 왜 이렇게 많이 걸리나? 한 35분, 7분 이 정도 생각했는데, 네, 우선 골생하겠습니다. 덕이동 도착했습니다. 네, 제 위치는 이쪽이고요. 여기 로데오라고 했나? 여기 이 앞에도 좀 있습니다. 여기 골프 이게 무슨 거리라고 하더라? 까먹었네. 이쪽 계하고요.
덕이동 넘어서 여기 어디야? 탄현동. 탄현 2지구입니다. 2지구. 그리고 야당역. 야당역이 좀 훨씬 낫죠. 뒤에도 있습니다. 역하고 역하고는 항상 왕래할 수 있도록 오픈이 되어 있고요. 여기 골프장이 하나 있어요. 조그만 게. 덕이동 이쪽에도 골프, 패션, 뭐, 모른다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괜히 어설프게. 네, 하여튼 여기에, 네, 하여튼 이렇게 돼 있습니다. 하여튼 이 탄현역 이쪽으로 이렇게 올라가면서 야당역하고 이쪽하고 공약을 하면서 이동하겠습니다. 네, 배차 받았습니다. 네, 탄현동 근처까지 와서 대기하고 있다가 자전거 한 700m 돼가지고 자전거 좀 타겠습니다. 네, 장항동 가는 콜 배차 받았습니다. 네, 여기 배차는 이쪽에서 받았고요. 네, 요거를 타고 왔는데 오다가 반납이 눌려졌나봐요. 사진 촬영해야 되는데 이거 안 했습니다. 전기 동력이 끊어져요. 그러니까 500, 600m 그냥 공짜로 타고 왔다고 봐야죠. 힘들어갖고 못, 저렇게 동력 끊어지면 힘들어서 못 하거든요. 대신 무료입니다, 무료. 네, 시간은 18분 정도 나오고요. 아유, 원해요. 구석이네, 구석. 출발하겠습니다. 네, 붕붕입니다. 아, 하필이면 105 트루카네요. 여기에 트루카가 있나요? 아니, 이건 뭐죠? 이 말이 되나, 이게?
아니, 어떻게 이런 일이지? 아, 장항동이라 해서 왔는데 여기네요. 새로 생기는 곳. 자전거도 한 대도 없는데 큰일이네. 네, 우선 라페로 나가겠습니다. 아이, 뭐 어쩐지 장항동이 2만원에 뜨길래 잘 됐다 싶었는데 택시 타고 나가면 거기서 거긴 거죠. 우선 나가보겠습니다. 이게, 아니, 버스도 6시에 있어요. 아, 그리고 이게 지금 시간이 이게 투루카 타고 이거 105으로 이게 가는 게 맞지가 않죠. 우선 라페로 가는 게 맞을 것 같으니까요. 뭐 정한되면 택시 타고 가야죠. 이동하겠습니다. 네, 배차 받았습니다. 예, 영상 끄자마자 배차가 들어왔는데 2.4km에서 배차가 들어왔어요. 근데 택시 호출을 하려고 그러니까 10분이 나옵니다. 근데 10분에 누가 배차를 받았길래 우물쭈물하는 것 같아서 취소하고 다시 했더니 또 10분이에요. 근데 그분이 받으셨습니다. 뭐 오고는 계세요. 오고는 계시는데 제가 그 손님한테 가는데도 6분밖에도 안 걸리긴 하는데 그분한테도 죄송하죠. 뭐 9분 달려와서 6분 운행하면 안 좋은 상황이죠. 저도 안 좋은 손님이죠. 그분 입장에선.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괜히 불러놓고도 욕도 먹는, 그러니까 뭐 겉으로는 안 하겠지만 하여튼 그렇습니다. 뭐 정당한 요금을 내고 가긴 하는데, 네, 하여튼 여기 상일동 가는 콜 배차 받았습니다. 택시 타면 이 정도 거리인데요. 네, 5,600원 나왔네요. 이게 지금 카드랑 연결된 게 체크카드인데 이게 사업자 그 뭐, 이 뭐지? 뭐 지금 점검 중인가 봐요. 뭐 그것 때문에 결제가 안 됐네요. 네, 그래서 돈이 없나 싶어가지고 들어가려니까 점검 중으로 나와서 조금 이따가 될 것 같습니다. 네, 시간은 47분 나오네요. 콜수행 하겠습니다. 네, 상일동에 도착했습니다. 제 위치는 이쪽이고요.
예, 삼성 엔지니어링 건너편. 지금은 콜이 이쪽에 잘 안 나오긴 하는데, 저는 여기 쪽에 이제 세종텔레콤 이쪽에도 매일 부르시는 분이 계셨어요. 막 외울 정도로. 이제 그런 분들이 다 안 불러주시니까. 어디지? 화랑골 여기 쪽 조금 멀리. 여기가 가래여울. 아이고, 가래여울이죠. 가래여울. 얘도 서울입니다. 서울 강일동. 이쪽에서 많이 부르세요, 낮에. 여기가 건너편 초이동, 오리집 이런데, 여기 오리집. 식당이 표시가 딱 이렇게 나진 않네요. 이쪽에 이제 오리집 이쪽에 있어요. 여기 어디에 초일동, 초이동 뭐 이러죠. 이쪽이. 요런 구석을 뭐 토요일, 일요일 같은 경우는 이제 나콜도 이쪽에서 좀 나오고 이렇게 하죠. 요즘 나콜을 안 타긴 하는데, 나콜이 없는 건 아니에요. 제가 이제 가격이 안 좋아져서 못 잡을 콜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대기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요. 진이 너무 많이 빠져서 그냥 나콜을 안 타기로 했습니다. 없는 건 아닙니다. 자존심 낮추고 다 타면 타는 건데, 뭐 그렇게 낮에부터 타야 새벽에 일이 없으니까 좀 버티는데, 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자배가 하나 들어왔어요. 이어갈게요. 배차 들어왔습니다. 네, 도곡동 가는 콜이고요. 네, 배차는 이쪽에서 들어왔습니다. 아, 이렇게 가야겠네요. 자전거 타고 가야겠네요, 자전거. 네, 시간은 29분 나오고요. 왜 이렇게 많이 나오지? 지금 차가 거의 안 막히거든요. 올 때 너무, 너무 재밌게 와가지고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막 오긴 했는데 차가 안 막힙니다. 네, 우선 이거 콜수행 하겠습니다. 네, 도곡동 도착했습니다. 경유가 좀 있었습니다. 논현동에 엘리에나 호텔, 여기 경유를 했고요. 탈탈 털어서 9,000원 결제해 주셨습니다. 엘리에나 호텔 이쪽으로, 아, 이게 7시네요. 네, 하여튼 뭐 복귀 콜을 못 잡으면 복귀를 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한 20분 안에 못 잡으면 그냥 바로 복귀를 하겠습니다. 지금부터 25분, 35분부터 복귀 시작을 하겠습니다. 그래서 못 잡으면 계속 할 수는 없는 거니까. 네, 콜대기 하겠습니다. 네, 용인 붕붕입니다. 네, 여긴 신논현역이고요. 이쪽으로 버스 타고 이동했습니다.
잠시 후 도착합니다.
네, 여기서 복귀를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매출은 이만큼 했고요. 네, 오늘은 놀러 가시는 분들 별로 안 계시네요. 네, 오늘 근무하신 분들 수고들 많으셨습니다. 네, 이따 오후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